어, 야, 나는 어? 이 자식들이? 야, 나는 야, <laughs> 잠깐만. 아니. 아, 스페이스 ready를 안 하고 있었어. 오, 나 얼굴 어떻게 생겼니? 미션 Operation Auto Authorization Overwatch 에비슨 유틴. 오, 그럴듯 그럴듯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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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 있어. 태스크포스 이에이 저는 게임. Is currently under siege by both. 알, 정체를 알 수 없는 얘한테 공격을 받고 있대. 소리가 너무 커 근데. 갑시다. Let's move, move, move. 어, 프레임이 너무 안 나온다. 괜찮아, 나만 믿어. 야! 막 쏘지마! Team kill 되니? Team kill 안 되겠지? 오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 야, 큐이 있다, 큐이. 오, 뭐가 날라오는데요? 천천히, 천천히. Calm down, calm down. 야, 이 문 열어. 뭐야, 너네. 야, 지금 알파, 알파 제로제로 아픈데? 조심해. 뭐야, 저게. 손, 뭐, 뭐 내가 하는 거야? 주, 뭐야, 죽여버렸어. 야, 무고한 사람을 죽여버렸어. Somebody help me. Go. 근데 이거는 스토리 게임이네. 한 번만 하면 이제. 야, 이제 무고한 사람은 죽이지 마십시오. 문 어떻게 열어? 기다려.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조심해. 누가 여는데? 내가 열어? 쏴! 안 뚫리네. 깜짝아. <laughs> 뭘 실제로 저럴 것 같아. 아프면 G 누르래.
어, 야, 나는 어? 이 자식들이? 야, 나는 야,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어, 깜짝아. <laughs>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가? <laughs> 내가 방장인데? 오, 어이없어. 야, 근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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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심 맞춰, 중심 맞춰. 왜 한쪽으로 쏠렸어, 엘리베이터가? 아닌가? 아, 내가 내가 거꾸로 보고 있었다. 미안. 내가 이렇게 보고 있었어. 엘리베이터 버튼으로 장난치지 마. 누구야? 누구야? 누가 자꾸 장난쳐? 누구야? <laughs> 누구야? 야, 엘리베이터 고장나. 하지 마. 누구야? 누구냐고. <laughs> 재밌네. 왔다 왔다. 야, 집중. 집중 집중. 뒤, 앞. 와. 야, revive revive. 살려줘 살려줘. 야, 야, 잡아 잡아. 오씨. 야, 야, 천천히 천천히. 뭐야, 다 죽었어? 똥침 똥침. 야, 데려가 우선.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. 야, 나 데려갔으니까 G키로 heal, heal하세요. 피, 피 필요한 사람은? 왜 나 heal이 안 돼? 이게 뭐 하는 거야? 그리고? 뭐 진통제 먹는 거야? 야, 온다 온다. 쟤! 야, 누가 밀어 뒤에서. 아니 잠깐만. 야, 우리 팀에 적 있어. 뒤에서 누가 미는데? 야, 살려줘. 기다려봐. 저 뭐야 저거. 야! 벌레. 태스크포스, SCP TaskForce. Headshot headshot. 야, 잡았다 잡았다. 기다려. 방심하지마. 부활한다 부활한다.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커플이야 커플. 커플 죽어라. 커플 잡아. 오케이, nice. 죽은 거 맞아? 살려줘 살려줘. 좋았어. 죽은 사람 없지? 야, 같이 가 같이 가. 위험해. 또 사람 죽, 또 사람 죽였어? <laughs> 잘했어. 야, 뭐 탈 거 없냐?
뭔데 뭔데 뭔데. 어, 뭔가 있을 것 같아. 뭔가 있을 것 같아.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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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어? 나 총알 없다. 아, 있네. 어, 총알 없어. I need ammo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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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need. 야, 총알, 총알. 여기서 챙겨. 총알 챙기세요, 여러분. 총알 챙겨, 총알 챙겨. 여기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요. 여기. 나 처음인데? 아, 그냥 가져온 재수들이야. 몰랐네. 든든하게 챙겨야지. 머리, 주머니에도 넣고, 엉덩이에도 넣고, 허리에도 감고, 뭐 앞에도 넣고. 좋아. 오픈! 카드 있다, 카드. 이상한 카드. 깜짝아. 야, 우리 팀에 스파이 있는 것 같아. 자꾸 막 밀어. 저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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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수상한데 저거? 저, 너 누구야? 너 정체 밝혀. 누구야? 스파인데 이거? 이런 사람 있었어? <laughs> 입에, 그렇지. 입에도 넣고, 귀에도 하나씩 꽂고, 코에도 넣고, 이, 입에는 한 세 개 넣어야지. 아, 뭐야 또 왜 이래? 가, 총알 아껴. 뭐야 저거 왜 안 죽어? 안 뚫. 야, 왜 나만 아파? 억울하네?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? 아이씨. 이거 자연 회복은 없나? G키 눌러야 되나? 그냥 차라리 revive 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렇게 안전할 때는. 오케이. 여기 뭐 있어? 일로 가야 돼요. 꼬맹이 하나 있다고? 꼬맹이가 누구야?
Attention. We are now at DEFCON five. Security lockdown lifted.
아, 약 먹어야 되나? 죽을래 한번. 어, 뭐야? 끝났어?
끝난겨? Mission status. 미션 상황. Complete. Final score 칠십칠. 무고한 사람 두 명 죽었고. Suspect left. 안 죽은 채로 한 명 남아있나봐, 그치? 뭐야, 뭔가 끝이 애매한데 원래 이래?